잡았어, 잡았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에서 낚시를 해보려고 해요. 제주에 사시는 낚시 고수님께 낚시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네, 혹시 낚시하러 오셨어요?
어, 네, 맞아요.
어, 그래요? 아.
아, 같은 팀인가 보다, 그러면. 아.
낚싯대 길입니다.
아.
삼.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음, 네.
오.
어? 호비. 자, 들어가려고 그러죠? 잘 봐요.
어, 그래요?
잘 봐요. 깜빡깜빡 거리잖아요. 저기 들어갔잖아.
어?
하나, 다시, 다시 나왔잖아.
아.
자, 하나, 다시 다 또 올랐잖아.
아, 그, 아.
하나. 솔직히 여기는 솔직히 없지. 저기 애들이 많아서.
아, 그러니까 주변에 뛰어다니는 게 보이는데.
자, 두 번째, 하나, 하나, 기다려. 하나, 어, 하나, 하나, 하나. 아, 하나도 안 돼. 둘까지도 못 하네. 아, 진짜.
어, 하나.
응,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꼭 잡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잡으실 때까지 화이팅!
<laughs>
커피 화이팅! 아, 네.
이제 마지막이야 이거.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방법인 것 같아요. 잠깐만.
<laughs> 아, 너무 웃기다.
빨리 당겨!
<laughs>
지금 밀어 들고! 천천히 천천히.
아, 무서워.
와, 드디어 잡았군요.
<laughs>
와, 대박. 잡았어 잡았어.
사장님께서 <laughs> 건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한, 한 육십 되겠는데요? 아니, 아닌가?
<laughs>
잘 가라, 미안하다.
고마워.
고생하셨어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가자.
찾았다.
<laughs>
우리 누군지 알아요?
어?
배 타고 왔잖아요. 배 타고 온 거 아니에요?
아! 어, 맞아요.
<laughs> 얘 보고 알아봤어, 뚝배기.
아, 어머.
아, 반갑다.
아, 맞은편에 있던 애구나.
야, 막, 오, 착하다, 얘.
대박.
어우, 착해, 우리 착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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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 반갑다. 너 그때도 착하더니 앉는 거 봐.
<laughs> 자기 좋아하는 거 알아서.
어우, 착해. <laughs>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또 만나는 게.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집사람이 어, 이 강아지 맞다 그래가지고 어, 깜짝 놀래가지고 엉덩이 보니까 맞아.
응, 응. 아, 진짜요? 아, 너무 신기하다. 코빗, 저녁 뭐 먹지?
이게 이번에 잭커리에서 출시된 솔라 제너레이터 천 파워 뱅크인데요. 감사하게도 제품을 사용해 볼 수 있게 업체에서 협찬해 주셨어요. 이번에 이게 한국에도 정식 출시가 돼서 현재 쿠팡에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디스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배터리 잔량이랑 인풋 아웃풋 몇 와트인지가 뜨고요. 이렇게 아래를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천 와트씩 최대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단자가 있고요. 어, 이것은 충전 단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 시거잭 단자가 여기 이렇게 있고, 다양한 충전 단자들이 다 존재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사용하는 것들을 다 충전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 주간 얘를 사용해 봤을 때 좋았던 점은 전기를 최대 천 와트까지 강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랑, 이게 또 태양열 패널로 충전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따로 전기가 있는 캠핑장에 가서 충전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었어요. 이제 일반 이백이십 볼트로 충전하는 충전기가 있고, 차량이랑 연결해서 시거잭으로 충전하는 충전기가 있고, 태양광 패널을 연결해서 이제 충전하는 충전기인데요. 저는 이거를 주로 썼습니다. 태양 빛이 잘 들어올 수 있게 놔주고, 여기에 태양광 패널 충전기를 파워 뱅크랑 연결해주면 되거든요. 여기 인풋 화면에 몇 와트가 인풋이 되고 있는지 뜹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또 감성이 있거든. 이렇게 또 딱 이렇게.
그러니까요. 저 이거 친구 캠핑카도 이런 거 쓰거든요.
어, 어, 어.
땡기는 전구. 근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하나, 옳지. 아. 와, 대박. 아, 너무 좋아. 아, 대박.
와, 이것도 열려. 대박이다. 다 열리네. 대박이다. 설마 얘도 열려? 와, 대박이다. 와, 코빗 일로 와봐. <laughs> 이미 여기 앉았네. 먹어. 음, 오. 이렇게 쿨러에 얼음 넣고 캔 음료 담는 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야. 아우! 뭐 해볼죠? <laughs> 진정. 아, 너무 좋아.
이거 이번에 다이소에서 한 이천 원인가 천오백 원인가 주고 산 다지기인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면을 먼저 삶자. 오늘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를 해먹으려고요. 이번에 저를 제주도로 <laughs> 초대해준 그 동생이 자기 양념통을 저한테 줬어요. 근데 여기 이제 제가 필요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요리할 때는 페퍼론치노랑 파슬리, 소금, 식용유 여기 있는 것들을 이용해서 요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식용유가 아니라 식초였어요. 지금 엄청 신냄새가 나서 다시 요리를 <laughs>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다행히 식용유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어서 제 양념통에서 꺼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오일. 이야. 아, 새우. 새우 안 넣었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먹을게요. 음, 진짜 맛없을 줄 알았는데 꽤 맛있습니다. 아, 아, 좋다. 랜디스 도넛이라고 유명한 도넛집이 있는데 여기 와서 거기서 산 도넛을 매일 먹고 있습니다. <laughs> 코빗, 불멍할까? 으쌰. 일단 놓자. 쟤들이 굵어서. 코빗, 코빗도 의자 줄까? 여기 앉을래? 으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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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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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걸렸구나. 미안해. 어. <laughs> 귀여워. <laughs> 불멍. 앉아있을만해? 어? 싫어? 아, 싫어, 싫어. 의자 싫어. 알았어. 의자 싫어. 내려줘? 으쌰. 의자 싫어. 아이고. 어. 진짜 이런 게 잘 붙네. 왜 저래?
Maybe I shouldn't call you or leave a message at all. So I try to be patient, 'cause nothing's written on the wall. Yeah, it's too soon to mention how I've begun to feel that I want your attention. This time it is for real. Oh baby, love me like you did last night. I wanna hold you till the morning comes. Oh baby, love me like you did, love me like you did. Oh baby, kiss me till I see the light, like you did last night. Night, like you did last.